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5월 9일 아침 시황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날 미국장이 하락을 했죠. 그러는데 금요일날도 역시 하락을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시장에는 금리 인상 후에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언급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0.5%를 올리면 빅 스텝, 0.75를 올리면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합니다. 이름 진짜 거창하죠. 월가에서는 지금의 금리 속도로는 물가를 못 잡는다라는 것이 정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이런 거죠. 결국 긴축의 우려에 의해서 금요일날 미국 시장은 하락했다, 이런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서머스 랠리, 그 사람이나 그 다음에 지금 그 제롬 파월은 서로 상반된 의견을 제시하고 있는데, 서머스 랠리 같은 경우는 지금 물가 지표에 상당히 부담이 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지금 제롬 파월 같은 경우에는 뭐 연착륙 가능성도 뭐 제기했던 그런 상황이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자이언트 스텝이 아마 이루어질 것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6월달 금리 인상은 미국 연방선물 시장에서는 확률이 95%가 넘었었어요. 그걸 일축했는데 이번 돌아오는 6월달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 시장에는 고용지표가 하나 있었어요. 4월 비농업 부분 일자리가 42만 개가 늘었다고 하죠. 예상치 40만보다 늘어났어요. 그럼 굉장히 잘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경제활동 참가율이 전달 대비 0.1% 감소를 하면서 코로나19 사태 이전보다는 좀 낮은 수준이 돼버렸습니다. 시장에서는 일자리 증가에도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한 뭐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일자리 증가라든가 뭐 임금 상승 이런 것들은 사실 인플레이션 억제에 도움이 되긴 하죠. 근데 이제 지금 그렇지 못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뭐 시장에서 알려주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0년물 국채금리가 3.13%, 2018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2018년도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사실 국채금리 3% 되면 주가는 폭락하죠. 또 국채금리가 3% 되면 기술주들은 어렵죠. 예, 기술주들이 쉽지가 않을 겁니다. 기술주들이 쉽지가 않을 거예요.
국채금리가 내려와야 아마 기술주들이 있는 나스닥이 오를 확률이 높고요. 그렇지 못하면 나스닥은 계속 하방 압력이 거세질 확률이 높다. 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 내에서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기다리고 있죠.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제 이번 주에 나와요. 이번 주에 나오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10일 전후로 나오는 거 알고 있는데, 이 소비자 물가지수 9%를 넘었을까? 아니면 정점을 찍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예전에 9%가 넘었어야 하다고 본다는데 안 넘었거든요. 넘을 확률을 열어두고 봅니다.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뭐 정점을 찍고 내려오면은 뭐 인플레이션 잡을 거 아니냐 이런 생각 하는데요. 저는 이제 우리나라 예를 제가 몇 번을 들었어요. 우리나라가 3%대 인플레이션 나왔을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왔을 때 이 금리 인상을 시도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10개월이 지났는데 금리는 4번 올렸어요. 1%. 그런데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는 더 올랐어요. 근데 3%에서 4% 오르는 거하고 8%에서 9% 오르는 거 어느 게 빠를 것 같은가요? 거품이 양산돼서 8.5%대에서 9% 가는 건 쉽죠. 근데 3%대에서 4% 가는 어려운 겁니다, 오히려. 예. 물론 2%에서 3% 가는 것보다는 더 어렵죠. 근데 한번 어려운 공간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냥 인플레이션이 확 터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 9%냐 아니냐 뭐 이런 얘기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따라 뭐 시장의 방향성이 어느 정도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뭐 연준은 정점을 찍었을 거다라는 지난번에 발언이 한번 있었는데, 글쎄요, 제가 볼 때 못 찍었을 확률을 열어둡니다. 우리나라 경우를 봐도 거의 10개월 동안 4번 금리 올랐는데도 못 잡았거든요. 왜냐면 3.5에서 4를 못 잡았는데, 3.5에서 못 잡아가 4가 됐는데 4.6인가 됐죠. 8.5에서 잡을 수 있을지 이걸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 지난주 금요일날 보시면 다우는 0.3% 하락했고요. 나스닥은 1.4% 하락했네요. 장중 흐름을 보시면 이 저점 안 깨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네요. 그죠? 안 깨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장중에 1.59% 빠졌었네요. 1.59%가 있었고, 그 다음에 장중에 플러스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0.39%로 하락하고 마감하는 모습이고요. 자, 나스닥도 장중에 2.6%까지 빠졌다가 낙폭을 많이 줄였네요. 2.6% 플러스도 갔었습니다. 0.3% 상승이었고, 마이너스 2.6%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1.4%로 끝나는 모습이네요. 지금 뭐 시장의 모습은 이제 여기 요 라인은 뭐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글쎄요, 제가 볼 땐 쉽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뭐 더 지켜봐야 되겠죠. 아마 제가 볼 때 이거 깨트리고 내려갈 거다. 주봉으로 보면은 사실은 뭐 요거는 거의 깨진 거나 다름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120주선 깼기 때문에. 그래서 다우도 한번 뭐 주봉을 한번 볼 필요성 있는데, 지금 120주선을 향해서 가는 과정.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일봉에서는 뭔가 견디고자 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주봉에서는 뭐 견디는 거하고 좀 거리가 먼 상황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또다시 개인만 매수. 삼성전자가요, 얼마 전에 급등을 했었어요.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은데, 여기서 뭐 4% 상승했다가 그 다음날 빠졌다가 플러스 끝나고, 그 다음날 뭐 장중 1.2% 가서 뭐 거의 6, 7%를 한 3일 만에 끌어올렸어요. 근데 요때 이 수급 동향을 좀 보면, 삼성전자 그때 수급을 보면 매수가 좀 있었어요. 그죠? 매수가 좀 있었어요. 외국인 매수가 있었고 기관인 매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외국인은 그보다 더 많이 팔았고요. 기관은 지금 뭐 한 200만 주, 150만 주 정도 남았죠. 100만 주 정도 남았습니다. 추가로 더 나올지 봐야겠죠. 어쨌든 수급 결국 개인만 걷어다니는 모습이다. 결국 고점에서 외국인은 고점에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더 던지는 작업을 했다. 뭐 이런 생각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번 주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이거죠. 외국인들 매도와가 진행되는지, 그 다음에 4월 28일 저점 64,500원을 깰 건지, 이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시장의 모습을 본다면 외국인들이 고점에서 물량을 더 던지고자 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 그게 이번 주에 다시 한번 확인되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 이번 주에도 만약에 그게 맞다 그런다면 이제는 이전 저점 64,500원이 지지력으로 어려울 수 있다는 생각 한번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어떤 수급적인 동향, 기관과 외국인의 동향을 꼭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될 거다. 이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건 결국 시장도 그의 삼성전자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코스피가 2600포인트를 지지하겠는가? 이게 되게 중요하겠죠. 지난주 금요일날 2644에 끝났어요. 2644에 끝났는데 코스피가 지난주 금요일날 갭하락이 하나 있었어요. 갭하락이 있어서 이거를 메울지 아닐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갭하락은 원래 과거 사례는 메웠어요. 과거 사례는 100% 메우는 겁니다. 근데 지금 지난번 과거에 한 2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갭상승이 12개가 있어요. 근데 그걸 뭐 안 메우고 지금 고점에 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갭하락이 의미를 부여하는 게 맞을까에 대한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 의문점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기술적으로는 지금 사실 어려운 자리예요. 지금 여기 뭐 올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단 이틀, 2, 3일 만에 다시 내려왔잖아요. 저는 이제 국내장도 환율과의 어떤 괴리율을 다시 수렴해가는 과정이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환율이 너무 잘 버티니까 이제 환율은 고차가 됐다, 그거 보지 말고 지수만 말하라 하신 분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환율은 우리나라의 어떤 무역수지라든가 기업의 경제활동이라든가, 그렇죠? 다 위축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임금 인상, 인플레이션에 대해 임금 인상이라든가 여기에도 영향을 미칠 거고요. 또 기업의 생산성 떨어져서 소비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요. 여러 가지로 보면은 이게 지금 환율이 높아지는 건 결국 좋은 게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원자재 수입이 필요한 나라, 그렇죠? 가공 생산한 나라는 아주 큰 위험을 가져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반영을 안 한 거, 이거가 이제는 반영할 만한 시점이 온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한번쯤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